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용신입니다. 오늘은 곡성군 삼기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전원주택은 땅도 넓고 또 주택 앞에 지금 현재도 구름이 걸쳐져 있는 이 mountain view를 볼 수 있는데 전망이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여기 주택은 곡성 IC에서 나오면 아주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까지의 거리도 25분, 넉넉 잡아도 30분 안에는 무조건 진입할 수 있는 좋은 위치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밟고 가고 있는 이 도로도 이 주택의 땅이 속해 있는 부지입니다. 그리고 제 오른편으로 넓은 텃밭 공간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 필지가 세 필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대지가 하나 있고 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가 있는데 총 합쳐서 611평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이 넓은 텃밭이 312평입니다. 그래서 채소 재배하시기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다른 용도의 밭을 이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물건입니다. 이 도로를 타고 쭉 걸어가면 주택 내부로 정원으로 갈 수 있는 동선이 만나게 됩니다. 우리 주택은 아까 제가 초입에서 영상을 찍었던 그곳에도 주차를 해도 되지만 포장이 된 도로를 따라 들어오면 주차할 공간은 아주 많습니다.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택 옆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주차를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263평의 대지를 가지고 있는 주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주택 전면부에 또 잔디도 이렇게 빼곡하게 잘 심어져 있습니다. 그 앞에는 텃밭과 우리 정원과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홍가시 나무로 분리를 해 두었고요. 또 화단도 가지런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주택 오른편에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부동수전이 있어서 물을 이쪽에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기 텃밭 옆에는 조그맣게 비닐하우스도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 옆면부를 지나서 후면부로 가보겠습니다. 주택 전면과 옆면에는 잔디가 있었지만 후면에는 관리하시기 편하게 콘크리트로 바닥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주택 뒷면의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 문은 주택 내부에서 나올 수 있는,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터닝 도어고요. 오른편에 있는 문은 보일러실입니다.
우리 주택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일러실이 외부에 있고 안쪽 공간에 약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창고 공간으로도 이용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택 전면부에는 데크가 넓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넓은 데크보다 위에 지붕이 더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에 햇볕이 많이 비추는 날에도 이 데크 공간에 있으면 비도 피할 수 있고 그늘도 마음껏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쭉 들어오면 데크 끝부분에는 테이블을 놔뒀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고가의 바베큐 그릴을 이쪽에 놔두시고 여기서 고기를 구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은 목조주택입니다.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준공 연도는 2021년도입니다. 이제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현관은 여유로운데 지금 오른편에 테이블을 하나 이쪽에 놔두셨네요. 왼편에 신발장 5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거울도가 설치되어 있어 가지고 옷 매무새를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띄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또 타일로 바닥 마감을 해 놓았습니다. 3인동 슬라이드 중문을 열면 이제 거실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단층 주택입니다. 그리고 49평이라는 넓은 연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실에 들어오면 제 머리 위에 샹들리에 조명이 있는데 그 위로 층고가 높은 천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 면보다 왼쪽 면이 더 높게 되어 있고요. 또 채광을 신경을 써서 위쪽에도 픽스창이 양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넓은 데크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게끔 이 거실창을 열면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동선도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충분히 여유롭고요. 양쪽에도 창문이 있네요. 그리고 거실에서 시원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스탠드 에어컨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공간 여유롭고요. 이 TV와 이 소파의 거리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왼편에 벽걸이가 아닌 TV장을 놔두고 스탠드 TV를 보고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주방 가구를 확인할 수 있고요. 조리대 공간이 충분할 만큼 하부장이 넓습니다. 그리고 상부장도 똑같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충분하고요. 그 앞에 아일랜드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스와 전기 레인지가 섞여 있는 쿡탑이 있고 그 위에 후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쪽에 한 대 들어갈 수 있는데 이쪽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나옵니다. 우리 다용도실에 부족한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세탁기가 들어가 있고요. 또 선반이 있어서 주방장에 못다한 수납 이쪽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밖에서 설명드렸던 터닝도어가 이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방이 총 3개입니다. 다시 중문 쪽으로 이동을 하면 이쪽에 방이 2개가 갖추어져 있고요. 반대편에 메인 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채광창이 정원 쪽으로 하나가 나와 있고 또 주택 옆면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는 작은 방을 쓰기에는 좋고요. 층고도 여유롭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옷이나 이불 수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옆에 두 번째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방보다 더 여유로운 면적을 보여주고요. 여기도 채광창이 양쪽에 있네요. 그래서 환기도 아주 잘 될 것 같고 벽걸이 에어컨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 맞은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에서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인데 좌변기 바닥면은 건식으로 이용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좌변기 옆으로 세면대와 우리 해바라기 수저 있는 데는 습식으로 이용하게끔 바닥에 단차를 잘 두셨고요. 환기창은 옆에 있고 파티션이 가운데 설치되어 있어서 해바라기 수저 있는 데서 샤워하시더라도 물이 튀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거실을 지나서 세 번째 메인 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메인 룸에는 한쪽 벽면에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수납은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 붙박이장 옆에 화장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채광창이 있고요. 또 우리 데크 쪽으로 또 채광창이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 천정면이 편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에 화장실 앞에 선반을 놔둬 가지고요. 화장품이라든지 드라이 놔둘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 이 문을 열면 방 내부에 있는 화장실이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구조는 똑같습니다. 이쪽에 파티션이 있고 옆에 해바라기 수전이 있고요. 여기서 샤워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세면대, 좌변기가 잘 자리 잡고 있고 환기창도 이쪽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주택의 내부, 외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의 대지는 263평입니다. 그리고 전이 별도로 312평이 있고요. 도로 면적이 36평, 총 포함을 하면 면적이 611평이라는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정원이나 내부에서 바라봤을 때 전망이 아주 좋은 주택이고요. 주택의 매매가는 3억 9천만 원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왼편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